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시편 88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88편. 고라 자손 중에서 그 에스라인 헤만이라는 사람이 부른 마스길입니다. 찬송 시편이고요. 마스길이고 영장으로 또 마할랏 르안롯이라고 하는 가락에 맞춰서 부른 노래입니다. 우리 한번 교독으로 한 절씩 한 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소서.
주의 귀를 기울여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용사와 같으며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던졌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내게서 멀리
내가 내게서 멀리 떠나게
나를 그들에게
나를 그들에게 기피한 것이
나를 같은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기이한 일을 유령들이 일어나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주를 찬송하리이까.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이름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주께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나이다.
두려움이 나를 끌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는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하시며 두셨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편 88편은 고라 자손의 찬송시입니다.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마스길은 교훈의 시편이라고 여러분에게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150편 중에서 고라 자손의 시편이 모두 11편인데 그 중에 고라 자손 중에서 누구라고 정확하게 그 사람의 이름을 지칭한 시편은 이 88편이 유일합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 88편의 시인이 에스라인 헤만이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에스라인 헤만은 역대기상 6장 33절에 보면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 가운데 한 사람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열왕기상 4장 31절에도 보면 헤만은 아주 지혜로운 사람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스라인 헤만이 이 사람은 지혜가 많은 그 찬송을 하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전에서 찬양대를 이끌면서 자기가 느껴오고 깨달았던 지혜를 사람들에게 함께 나누기 위해서 시편 88편을 부른 것으로 이렇게 이해를 우리가 합니다. 그 옆에 표제어에 보게 되면 인도자를 따라서 마할랏 르안롯에 맞추어 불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마할랏 르안롯은 물론 정확하게 그 뜻을 알 수는 없습니다. 히브리인들도 잘 모를 거고 요즘 많은 시대가 지났기 때문에 뭐 이걸 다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마할랏 르안롯이라고 하는 이 말은 말대로 보면 질병 또는 병자를 위해서 연주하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88편은 표제어부터가 어떤 내용의 시편인지를 짐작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시입니다. 시가 처음 이 제목부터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구절구절마다 위기를 느끼게 하는 시편이죠. 숨이 넘어가는 듯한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시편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88편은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드리는 탄원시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이 낮밤으로 하루 종일 부르짖는 자의 간곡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한번 3절 보면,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영혼이 재난으로 가득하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표현을 할 때 뭐 육신뿐만 아니라 내 정신, 내 영혼까지도 이렇게 고난이 가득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자주 썼습니다. 또 여기 보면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깝다. 이 말은 지금 자신의 삶이 지옥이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영혼이 고난으로 가득 찼고 내 지금 삶의 모습이 지옥이다. 뭐 삶의 지옥을 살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4절 말씀에 보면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놓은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철저한 절망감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미 죽어서 버려진 자 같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지금 할 수 없는 무력감, 어떤 버려진 듯한 절망감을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죠. 특별히 9절 말씀을 보면은 이 시편의 기자가 얼마나 고통과 근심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지요. 9절 한번 볼까요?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고난 때문에 막 그냥 힘들고 어렵고 너무너무 고통받아서 눈이 쇠하였다는 거예요. 이 말이 맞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너무 고민하고 힘들면 눈이 침침해져요. 뭐 침침해지는 정도가 아니라 시력을 거의 막 잃을 정도로 어렵죠. 뭐 눈만 침침해지나요? 뼈가 마르겠죠. 그 얘기하는 겁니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두 손을 높이 두 손을 들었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힘든 고통과 질병으로 눈이 흐려지고 기력이 쇠하여졌다라고 얘기합니다. 바싹 늙은 거죠. 눈만 그런 게 아니라 뼈까지 말랐고요. 그래서 이 시인은 매일 주를 부르며 기도합니다. 이 평범한 기도가 아니라 두 손을 높이 들고 울부짖는 기도입니다. 이 시편의 기자 헤만은 10절과 12절의 말씀에서 질문 형식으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한번 볼게요. 주님, 죽은 사람에게 기적을 베푸실 겁니까? 사람이 죽은 다음에 기적을 베푼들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거예요. 혼백이 일어나서 주님을 찬양하겠습니까? 그렇죠? 무덤에서 주의 사랑을, 죽은 자의 세계에서 주의 진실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죽고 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 소리예요. 흑암 속에서 주의 기적을 알 수나 있겠습니까? 망각의 땅에서 주의 정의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처럼 보이는 기도이기도 하고요. 잘 들어보면, 이게 읽어보면 논리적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하나님을 야단치는 것 같은 느낌의 기도 내용이죠.
영적으로 얘기하면 정말 영적으로 발악하는 기도입니다. 뭐 어떤 분 예전에 저희 그 섬기던 교회에 그 기도할 때 이렇게 어린아이 가르치듯이 기도하시는 권사님이 있었어요. 기도할 때 항상 뭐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안 돼. 하나님이 기뻐하셔, 안 기뻐하셔? 안 기뻐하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 안 가려? 가려. <laughs> 그러면서 기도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하나님 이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뭐 이렇게 기도하시는데 뭐 아이들 이렇게 설득하듯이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 뭐 이러면서 <laughs> 기도하신 분이 있었어요. 뭐 기도 내용이 그런 겁니다. 하나님, 내 생명이 끝이 나면 모든 것이 다 의미 없는 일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 저를 좀 다시 소생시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이런 비슷한 기도를 드리지 않습니까? 성도님들 기도를 이렇게 가만히 들어보면 어떤 때는 좀 웃음이 나올 때가 있어요. 뭐 이런 기도죠. 뭐. 하나님, 뭐 저 죽으면 하나님 손해 아닙니까? 뭐 걱정도 팔자죠. 그죠? <laughs> 하나님, 저 죽으면 손해 아닙니까? 만약 제가 이번에 그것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영광 가는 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고 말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죽었다고 비웃고 조롱할 텐데 하나님 말도 안 됩니다. 이번에는 무조건 도와주셔야 합니다. 반드시 이룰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뭐 그러면서 기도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기도를 하라고 했다니 뭐 하나님을 협박하고 겁박하는 것 같은 그런 거죠. 이 헤만이라고 하는 사람의 지금 기도가 그런 겁니다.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힘들면 그렇게 기도를 하겠습니까? 아마 하나님도 참 힘드시겠어요. 그런 기도 들으면. 그죠? 간곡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간곡하게 하나님께 매어 달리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이분들은 하나님께 자신의 인생사 그리고 역사의 주도권을 내어드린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고요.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모자람은 우리가 잘못된 기도를 해도 우리 주님께서 충분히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시편을 읽다 보면 어떤 때는 기도가 참 어리석어 보일 때가 있어요. 아전인수격인 기도도 많이 있고, 야, 참 좀 이렇게 모자라는 사람의 기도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의 기도는 지혜로운 사람의 기도고 믿는 사람들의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도권을 쥐고 계심을 인정하는 사람들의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고 간곡하게 매어 달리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13절을 볼까요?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고 아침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14절 주님, 어찌하여 주님은 나를 거절하시고 주의 얼굴을 감추십니까? 15절 젊은 시절부터 고통을 겪어왔고 지금까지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온 몸이기에 주님께로부터 오는 그 형벌이 무서워서 내 기력이 다 쇠잔해지고 말았습니다. 지혜로운 사람 헤만은 어렵고 힘든 고난 속에서도 기도의 줄을 놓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간곡하게 기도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아침마다 부르짖고 간구하면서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보다 지혜로운 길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은 굉장히 연약합니다. 뭐 대단한 것 같고 뭐 머리 쓰면 다 될 것 같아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헤만, 이 에스라인 헤만은, 이 고라 자손의 자손이었던 헤만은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도우심과 은혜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바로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생들입니다. 그래서 미래를 미리 아시고 또 우리 인생에 고삐를 쥐고 계시는 우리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며 기도하는 것은 너무도 소중하고 귀중한 일이지요. 작가 중에 류시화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류시화. 굉장히 아주 핸섬하게 생긴 분이에요. 키도 크고 머리카락도 아주 긴 분입니다. 이분이 쓴 책 중에 새는 날아가면서 뒤돌아보지 않는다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새는 날아가면서 뒤돌아보지 않는다. 이 제목부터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주는 책이죠. 한 번은 이 류시화 작가가 19세기의 자연주의 작가였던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라고 하는 그 사람이 2년 2개월 2일 동안 머물면서 사색했다고 하는 월든 호수에 있는 한 산장을 방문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월든 호수. 아마 이분이 가보고 싶었던 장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류시화 작가는 오직 그 종이약도 한 장만 가지고 월든 호수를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그가 가지고 있던 약도는 잘못된 약도였습니다. 그래서 이 류시화 작가는 이 잘못된 약도 때문에 온종일 헤매고 방황하다가 저녁 늦게가 되어서야 이 월든 호수에 도착할 수가 있었다고 하죠. 짜증나기도 하고 너무 피곤하기도 하고, 야, 오늘 일진이 하나도 안 좋다, 안 풀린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좀 불평스럽게 도착을 했는데, 공교롭게도 그 저녁 시간에 그곳에 예상하지 못했던 한 사람을 만나게 되었다는 거죠. 데이비드 소로우를 아주 좋아하는 한 백인 작가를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과 대화를 하다가 그 사람과 뜻이 통해서 이 류시화 작가는 그의 집에 가서 며칠 동안 함께 머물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와의 깊은 대화를 통해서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는 절친한 친구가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유시화 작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약 자신이 아침부터 나선 그 길에서 제 시간에 월든 호스에 그 데이비드 소로우가 머물렀던 산장을 단번에 찾아냈다고 한다면 자신은 결코 그 친구와 좋은 만남을 갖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하죠. 헤맨다고 해서 다 길을 잃는 것이 아니다. 어떤 때는 돌아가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 되기도 한다라고 하는 거죠. 헤맨다고 해서 다 길을 잃은 것이 아니다. 어떤 때는 돌아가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 되기도 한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곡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 길이 직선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볼 때는 돌아가는 길인 것 같이 보이기도 해서 우리가 답답해하고 화가 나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 길이 바른 길일 수도 있고 오히려 빨리 걸어갈 수 있는 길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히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고 고난 때문에 하나님과 더 깊이 가까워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지혜자 에스라인 헤만이 부르는 찬송 시편 88편처럼 하나님을 부르짖는 것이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확실한 지혜의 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이 시편 88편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서 살아갈 때 특별히 우리 송권사님 기도해 주신 것처럼 오늘은 그 크리스마스 이브 아닙니까? 우리 아기 예수님이 밤중에 태어나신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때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셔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우리 소명 가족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감당할 수 없는 고난과 시련을 당해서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리며 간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지혜나 우리의 머리로 풀지 아니하고 또 어떤 때는 그것이 바닥나는 순간이기도 하지만 에스라인 헤만의 기도처럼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 마지막 붙잡을 수 있는, 아니 어쩌면 우리가 처음부터 붙잡아야 했을 최고의 길인, 최고의 방법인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간구하게 됩니다. 고난 가운데 비록 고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가장 지혜로운 길임을 우리가 오늘 시편 88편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한 해를 지나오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방황하지 않고 다시 새 힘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생명의 주인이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모자람과 부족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오로지 주님만 붙잡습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그 주님 붙잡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시옵시고 우리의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우리 주님과 더 가까워지게 해주시고 우리 주님을 새롭게 배울 수 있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고난과 역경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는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의 손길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고난 속에서 믿음을 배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고난의 역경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 붙잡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우리의 기도 한 소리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전에 상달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도록 이 아침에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소리내서 통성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면서 우리 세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